COVID-19 백신이 안전하기에는 너무나 빨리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거짓입니다. 다른 이들은 돌발성 감염 사례가 생기는 것이 백신이 효과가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거짓입니다. 심지어 건강한 개인들도 COVID-19의 위험에 처해 있으며 오래가는 건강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백신을 접종받으세요. 더 자세한 정보는 nyc.gov/covid vaccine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뉴저지 더블트리 호텔에서 지난 10일 월드옥타 뉴저지 지회 송년회 밤을 겸해 열린 이 취임식에서 황선영 회장은 월드옥타 뉴저지 지회는 138개 어느 지회보다 활발하고 역동적인 지회가 될 것이며 대한민국의 경제 영토를 확대해 나가는데 뉴저지 지회가 크게 한몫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황 회장은 월드옥타와 함께 해외 지사화 사업을 비롯해 글로벌 해외 취업 지원 사업 등을 중점 지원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해외 취업 지원 사업을 통해 한국 청년들이 미국에 나와 다양한 경험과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1981년 창립돼 올해로 40주년을 맞은 월드옥타는 범세계적 한민족 경제 공동체를 구현하기 위해 16개국 101명의 한인 경제인이 주춧돌을 놓아 현재 세계 68개국 143개 도시에 지회를 두고 있습니다. 이번 주 연방준비제도가 올해 마지막 연방공개시장위원회를 개최합니다. 지난달 미 연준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테이퍼링 일정에 공식 돌입하면서 양적 완화의 신호탄을 알렸지만 인플레이션 압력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어 연준이 양적 완화 속도를 가속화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주 14일과 15일에 걸쳐 올해의 마지막 회의를 엽니다. 연준은 테이퍼링을 시작해 본격적으로 시장에 푸는 유동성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테이퍼링 이전에는 시장에 1,200억 달러의 유동성을 살포했지만 지난달부터는 국채 100억 달러, 주택 저당증권 50억 달러로 이 규모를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애초 계획은 점진적으로 테이퍼링 계획을 진행해 내년 6월 이를 종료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과 물가가 안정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물가 고공행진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압력을 완화하기 위해 연준은 이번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애초 계획보다 테이퍼링 조기 종료시키거나 기준금리 인상 시점을 앞당길 것이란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방노동부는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1년 전에 비해 6.8%나 급등했다고 밝혔습니다. 휘발유는 무려 58%나 폭등했고 중고차 가격도 31%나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공급 대란과 팬데믹의 영향으로 분석했는데 인플레이션이 거의 정점에 도달하고 새해에는 하향세를 타게 될 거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커피 체인 스타벅스의 미국 매장에서 50년 만에 노동조합이 결성된 데는 이 회사의 모바일 주문 및 결제 서비스 사이렌 오더로 인한 부담 증가가 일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뉴욕주 버팔로 스타벅스 매장의 바리스타들은 사이렌 오더로 늘어난 업무량에 대한 발언권을 확대하고 싶은 점도 노조 결성을 추진하게 된 계기라고 말했습니다. 스타벅스는 코로나19 사태를 계기로 모바일 주문이 급증했습니다. 지난달 스타벅스가 연휴 시즌 음료를 출시하면서 무료로 텀블러를 나눠주자 모바일 주문이 몰려 직원들이 해당 주문을 처리하는 데 40분씩 걸리고 이를 기다리지 못한 고객들이 남기고 간 음료수도 최소 30잔을 버렸다고 버팔로 매장의 바리스타 제임스 스크레타는 말했습니다. 바리스타들은 모바일로 들어오는 주문량은 제한할 수가 없고 개별 매장 차원에서 모바일 주문의 접수를 자체 일시적으로 차단할 수가 있지만 이는 매니저가 허가해야 되며 최종적으로는 본사의 허락이 있어야 합니다. 음주운전 사망사고 가해자에게 술을 판매했던 주점이 피해자 유족에게 3,010억 달러를 배상해야 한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CNN에 따르면 지난 7일 텍사스주 누에시스 카운티의 법원에서 배심원단은 음주운전 가해자에게 주류를 과다 제공했다는 혐의를 인정해 주점이 피해자 유족에게 3,010억 달러를 배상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이는 신체상해 손해배상액과 관련한 종전 기록 1,500억 달러를 크게 넘는 액수입니다. 지난 2017년 11월 탐나 킨드레드와 손녀 오준이 앤더슨은 집으로 향하던 중 조슈아 델보스키가 운전한 차량에 치여 사망했습니다. 가해 차량을 운전하던 델보스키도 함께 숨졌습니다. 당시 델보스키는 교차로에서 빨간불을 무시한 채 시속 146km로 달리다 사고를 냈으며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0.263%로 만취 상태였습니다. 유족은 가해자가 술에 취했음에도 과도하게 술을 판매해 방조한 책임이 있다고 주장했으며 결과적으로 술집은 폐업하고 주류 라이선스도 2019년 만료됐습니다. 텍사스주 법은 술에 취한 고객에게 주류 판매를 거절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미국 최대 자동차 메이커 제너럴 모터스는 전기자동차 생산 능력을 확장하기 위해 미시간주에 있는 공장 두 곳에 40억 달러 이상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공개된 관련 문건과 관계 소식통을 인용해 GM이 LG에너지솔루션과 합작으로 25억 달러를 투입해 미시간주 랜싱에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건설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GM은 전기차 생산을 위해 디트로이트 북쪽 오리온 타운십에 조립 공장을 20억 달러를 들여 확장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매체는 밝혔습니다. 문건에 따르면 GM은 LG솔루션 에너지와 함께 2028년까지 1,700명을 고용하는 연료전지 공장을 세울 예정이며 랜싱시 의회는 이를 13일 정식 심사를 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투자액은 LG에너지솔루션과 GM이 50대 50으로 할 예정입니다. GM은 지난 10일 성명을 통해 미시간의 미래 투자 가능성을 겨냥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며 프로젝트들이 아직 승인되지 않았지만 사업을 계속 진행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인센티브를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